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는 누구냐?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라. 베들레헴에서 이 마구간의 말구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이 마태복음 21장과 27장까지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7일을, 즉 고난주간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구약의 예언자들이 예언한 모든 것들을 확실하고 분명하게 성취하시기 시작합니다. 예루살렘에 이르기 전까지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이 자기의 주변 인물들에게만 드러내셨지만 오늘 본문부터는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이 사람들에게 분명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드러내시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여리고에서 이 감람산 벳바게로 이동하십니다. 감람산은 예루살렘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들어갈 준비를 하십니다. 이 두 제자를 보내시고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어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의 명령에 제자들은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라고 해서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구약에서 가리켰던 이 모든 예언의 완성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예수님은 계산된 행동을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섭리 안에서 이 계획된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일주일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을 하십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저에게 찾아오셨을 때를 한번 떠올렸습니다. 나의 삶에서 정말 어려웠던 순간에 주님은 고아와 같이 초라하게 있던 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면서 예수님은 이 화평의 왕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었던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정말 내 마음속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로 나오는 시간이 기다려지고 또 예배할 때가 얼마나 기다려졌는지 모릅니다. 또 기도할 때는 어떻습니까? 1시간 기도해도 5분 기도하는 것처럼 너무 짧게 느껴지고, 또 기도할 때 말할 수 없는 평안이 나에게 찾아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내 안에 감격의 눈물이 계속해서 흐릅니다. 주님을 만났다는 사실을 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떻게 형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찾아오시고 이 나귀 새끼와도 보잘것없는 나를 쓰시고자 하십니다. 본문 3절을 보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즉 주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정말 내가 얼마나 큰 죄인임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세상 앞에서 정말 잘난 듯이 아무런 문제도 없는 듯이 살았지만 속으로는 계속해서 상처 입었고, 그리고 그 상처를 가리기 위해 가면을 쓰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렇지만 가면 속에 있는 상처들은 계속해서 늘어가고, 그리고 치료를 받지 못해 계속해서 곪아가고 썩어가고 있는 것조차도 몰랐습니다. 그런 나에게 주님께서는 이제 빛 가운데로 나오라고 하십니다. 이 가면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이 상처를 드러내라고 하십니다. 내 안에 이 무의식 중에 나를 붙잡고 있는 이 상처를 꺼내십니다.
이 과정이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아무도 몰랐던 내 아픔이, 내 고통이 드러나는 순간 내 안에 자존심이 꺾이고 나의 모든 것들이, 내가 쌓아 올렸던 모든 것들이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주님께서는 내 안에 기초를 다시 세우십니다. 누구로부터 시작되는 기초입니까? 내가 아닌, 내 의가 아닌 바로 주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기초를 세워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이 과정 없이는 주님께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과정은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단번에 주님께서 바꾸실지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눈을 돌리게 된다면 나는 그저 교회만 다니는 사람, 교회 공동체의 지체로서가 아닌 그 주변을 그냥 맴도는 사람으로 머무를 수 있습니다. 교회에 오래 다녔다고 해서, 그리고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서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끊임없이 나를 마주하고 나를 객관적으로 봐야 하는, 즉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훈련을 계속해서 진행해야 합니다. 이 온전한 말씀이 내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내 삶은 이것이 송두리째 뒤흔들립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과 완전히 정반대의 삶을 요구받습니다. 누구에게 요구받습니까? 바로 내 안에 찾아온 주님께 요구받습니다. 주님은 내 삶을 지금까지 했던 대로 절대 인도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내 안에 있는 모든 아픔, 어두움, 고통, 두려움, 이 삶을 살아오면서 치우지 못하고 계속해서 쌓여만 간 이 감정의 쓰레기통을 계속해서 비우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용서해야 할 사람이 떠오르기도 하고, 나도 몰랐던 내 안의 어두운 부분들, 그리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짓는 나의 약한 행동, 즉 죄가 기억나고 생각나게 됩니다. 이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 과정은 정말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지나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쓰실래야 쓰실 수가 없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이 디모데후서 2장 20절부터 21절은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 디모데는 교회의 지도자로 세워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디모데에게 이 목회적 관점으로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편지로서 이 디모데 전후서를 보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죽음을 앞두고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다양한 그릇이 있습니다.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하지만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이 있는데 바로 무엇입니까? 깨끗하게 된 그릇을 귀하게 쓰십니다. 이 앞서 말씀드린 이 과정들이 바로 내 안에 있는 이 더러운 것들을 깨끗하게 하는 과정입니다. 내 안에 모든 것들이 깨끗해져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사람이 됩니다. 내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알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가 깨끗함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과 동일 본문인 누가복음 19장 30절을 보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아무도 타보지 않았다는 것은 정결함과 깨끗함을 의미합니다. 즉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이 나귀 새끼는 아무에게도 허락되지 않은 오직 주님께만 허락된 존재이며 누구의 손때도 묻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이 나귀 새끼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정말 보잘것없이 그저 사람들 손에 이끌려 다니면서 평생을 일만 했어야 한 나귀이고, 그리고 그 나귀에게서 나온 더 하찮은 존재인 바로 나귀 새끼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니 이제 그 위에 사람들의 겉옷을 걸치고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에 겉옷을 펼치고 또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서 펴고 앞에서 가는 무리 그리고 이 뒤에서 따르는 무리 모두 다 말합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그 외치는 한복판에 이 나귀 새끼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이 외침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소서, 나의 고난을 들으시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외침입니다. 억압받는 백성들이 그들의 구세주나 왕에게 외치는 소리입니다. 또한 다윗의 자손이여라는 말은 지금 외치는 군중 모두가 다윗의 혈통에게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이들 모두가 왕이 다시 들어오고 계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귀 새끼는 누구를 태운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을 태운 것입니다. 내가 정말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없지만 그저 죄에 휘둘려 세상에서 고통스럽게 살아야만 했었지만 주님께서는 나를 부르시고 쓰시고자 하십니다. 그렇게 된 이 왕의 행차에 동원되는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부르시고 쓰시고자 하십니다. 내 안에 있는 더러움이 깨끗해지기 위해서 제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정말 십자가의 못이 박혀지는 고통, 계속해서 더러운 것들이 드러날 때마다 나의 마음속에 다 꺼내지 못한 것들이 꺼내질 때마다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도 이혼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저도 몰랐지만 제 친아버지에 대한 분노, 원망의 감정이 정말 없는 것 같았지만 이것을 깨닫게 되고 기도하면서 쏟아지게 되는 데는 1년 이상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제 아내를 만났고 이 서로의 상처가 다 쏟아지는 데에는 정말 7년 이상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내와 싸울 때는 정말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것이 힘들 정도였고 제 아내도 저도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서로 예수님을 신앙생활을 하고 있음이 분명하고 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싸울 때에는 그 어떤 부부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았습니다. 교회에서 이 담임 목사님이 저희 집에 몇 번을 찾아오셨습니다. 아이들이 있고 없고는 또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과정이 이 2, 3년이 지나서 나아질까? 3, 4년이 지나서 나아질까? 정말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 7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7년째가 되어서도 그렇게 나아질 기미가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때 포기하고자 하는 마음이 정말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만하고 싶은 마음이 나를 가득 채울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힘들 정도였고 기도해도 하나님 앞에 좋은 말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얼마나 얼마나 형편없는 인간인지를 바닥까지 드러내시고 내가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지금 와서 돌아보니 이 과정이 다 지나간 이후에 주님께서는 저를 주님의 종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이 과정은 주님께서 내가 나귀 새끼와 같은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신과 동시에 주님을 나의 왕으로 받아들이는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준비시키시고 쓰시고자 할 때 그 자리에 있음으로 주님과 함께 나아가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삶을 살게 해주십니다.
보통 왕은 전쟁 시에는 말을 탑니다. 하지만 평상시, 즉 평화의 시대에는 이 나귀를 탑니다. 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셨다는 의미는 이 평화의 왕으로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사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는 나귀 새끼입니다. 그렇기에 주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이 나귀 새끼와 같이 평화로 사랑으로 찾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를 드러내면 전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아닌 예수님께서 나의 마음속에 찾아오셨으며 내 안에 어떤 일을 진행하시고 성취하셨는지를 선포하고 그렇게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당신에게 전하고 싶다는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과 같은 요한복음 부분에서는 12장 17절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예수님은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사로를 살리셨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장면에서 나사로를 살릴 때 함께 있던 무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주님께서 내 삶에서 어떤 역사를 이루셨는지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는 선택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목격자를 찾으십니다. 이 엄청난 사건을 목격하고도 방관하는 방관자가 아닌 용기 있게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증언해줄 이 증인을 찾고 있습니다. 나를 부르신 주님의 은혜와 내 안의 모든 아픔을 극복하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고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내 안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감격을 잊고 살아가진 않았는지 회개합니다. 내가 주님을 만난 감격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며 나의 아픔을 치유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어떤 핍박에도 굴하지 않고 내가 본 것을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